이 접점이라고 하는 것이 단자와 살짝 떨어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A 접점은 평상시 초기 상태에 떨어져 있는 상태로 유지되는 접점이기 때문에 저희가 모든 시퀀스는 초기 상태의 모습으로 그리는 게 원칙이에요. 따라서 얘가 동작하기 전 상태인 초기 상태의 모습을 그리다 보니까 단자와 이렇게 떨어져 있는 상태로 그림을 그린다는 거죠. 그러면 이 접점이 평상시에 이렇게 떨어져 있다가 동작합니다 라고 한다면 왼쪽으로 이동을 해서 이렇게 붙어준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A 접점이 붙는다는 얘기는 이 두 단자를 이렇게 연결시키겠다는 얘기니까 그때 가서 비로소 전류가 흐르게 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물론 얘도 마찬가지로 지금 평상시에는 두 단자 사이에 전류가 통할 수가 없겠죠. 그런데 이 접점이 동작합니다 라고 하면 아래쪽으로 뚝 떨어져서 두 단자 사이를 이렇게 연결시켜 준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A 접점은 평상시에 초기 상태에서는 떨어져 있는 상태로 유지하다가 동작이 됐을 때는 두 접점이 붙어서 전류를 흘려주는 그런 역할을 담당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B 접점은 A 접점하고는 반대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여기에 그려져 있는 이 모습이 바로 초기 상태의 모습이 된다는 거죠. 그러면 평상시에 위의 단자와 밑의 단자는 이 접점이라는 걸 통해서 전류가 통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위에 전류를 흘리면 전류는 그대로 접점을 타고 아래쪽으로 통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자, 얘도 역시 마찬가지로 왼쪽에서 전류를 흘리게 되면 단자를 통해서 오른쪽으로 전기가 흐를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이 B접점이 만약에 동작을 한다라고 하면 요 직선의 접점이 왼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면서 이 단자에서 분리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얘도 마찬가지로 동작한다 그러면 이렇게 떨어져 주는 이런 것을 우리는 B접점이다. 이렇게 부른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정리를 드려보면 이렇게 됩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A 접점은 평상시에는 이렇게 떨어져 있다가 동작하면 붙는 접점. 자, 이게 평상시 모습이고요. 동작하면 붙는다 이거죠. 자, B 접점은 평상시에 붙어 있다가 동작하면 떨어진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가장 편할 것 같습니다. 자, 따라서 우리는 모든 시퀀스는 이렇게 A 접점과 B 접점을 가지고 회로를 다 작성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C 접점이라는 것이 또 하나 존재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C 접점은 바로 뭘 보고 C 접점이라고 하느냐? 쉽게 말씀을 드리면 A 접점과 B 접점이 같이 조합이 되어 있는 것을 우리는 C 접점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는데요. 이 C 접점은 단자를 3개로 구성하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예를 들어 한번 그려보도록 한다면, 자, 이렇게 일반적으로 그림을 그리죠. 그리고 그 중에 이 세 개 중에 하나의 단자를 보통 공통단자다라고도 부르고요. 얘를 C단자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한쪽에는 이렇게 실선으로 표현을 하고요. 한쪽은 이렇게 점선으로 표현을 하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게 무슨 의미를 갖고 있느냐? 평상시에 요 모습에서 요 위에 C 접점과 요 오른쪽의 접점이 연결돼 있다는 뜻이에요. 그럼 위에서 전류를 흘리면 전류가 오른쪽으로 이렇게 흐른다 이런 얘기죠. 그러면 평상시에 연결돼 있기 때문에 이곳을 B접점이다 이렇게 우리가 부를 수 있고요. 자, 이 접점이 만약에 움직입니다 라고 하면 얘가 왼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이 접점이 이쪽으로 이동하는 순간 여기는 떨어지고 이쪽하고 연결이 되겠죠. 바로 이쪽을 우리는 A 접점이다 이렇게 부른다는 거죠. 따라서 앞쪽에 얘기했던 A 접점과 B 접점을 이렇게 공통으로 같이 묶어놓은 것을 우리는 바로 C 접점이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쪽이 바로 A 접점, 이쪽이 B 접점으로 이루어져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그런데 이렇게 C 접점 형태로 우리가 회로를 그리다 보니까 시퀀스를 그리는 데 있어서 많은 제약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얘를 도면을 그리는 데 있어서 조금 유동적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분리를 시킵니다. 자, A 접점을 이렇게 그리고요. 이게 이제 A 접점이 되겠죠. B 접점은 왼쪽에 이렇게 붙여서 그리시면 B 접점이 됩니다. 그러면 이쪽에 A 접점과 B 접점을 따로따로 이렇게 분리를 시켰다는 얘기인데, 결론적으로 요 위에 단자와 요 단자는 원래는 하나였죠. 하나. 하나를 갖다가 편의상 두 개로 분리시킨 거기 때문에 반드시 얘네 둘은 다시 이렇게 직접 연결이 돼서 얘와 얘는 하나다라는 표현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표현을 해서 그리게 되면 A 접점과 B 접점을 동시에 표현하면서도 접점을 시퀀스 회로도에 그릴 때 조금 유동적으로 표현할 수 있다는 거고요. 그 다음 여기서 한 가지 더 알아두실 것은 반드시 이렇게 그렸을 경우에 A 접점과 B 접점 사이는 점선으로 이렇게 표시를 하게 돼 있습니다. 자, 점선 표시를 해주는 이유는 뭐냐? A 접점과 B 접점이 서로 연결돼 있다. 이걸 우리는 연동돼 있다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자, 그 뜻은 아주 간단합니다. 이 B 접점이 붙어 있는 상태에서 A 접점 혼자서만 자유롭게 움직일 수는 없다. 이런 뜻이에요. 다시 말해서 A 접점이 붙는다는 얘기는 당연히 B 접점은 떨어지겠죠. 두 접점이 연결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같이 움직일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 C 접점에서 찾아보시면 알 수 있겠는데요. 이 C 접점에서 첫 번째 B 접점에 연결되어 있던 접점이 A 접점으로 이동한다 그러면 B 접점은 떨어지면서 A 접점으로 이동을 하는 겁니다. 따라서 여기와 여기를 동시에 연결해 줄 수는 없기 때문에 얘가 붙기 위해서는 얘는 당연히 떨어질 수밖에 없다. 이런 것을 표현한다는 뜻으로 점선 표시를 해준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표현을 했을 때에 우리가 보통 얘를 L 접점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이 접점의 이름은 그다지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대신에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렇게 L 접점을 표현했을 때 단자가 4개로 되어 있는 경우 반드시 위에 두 단자는 이렇게 직접적으로 연결이 돼야 된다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시퀀스의 가장 중요한 접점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해봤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요, 이제 스위치에 대한 얘기를 좀 한번 같이 해볼까 합니다. 뭐 스위치는 일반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시는 그런 스위치를 생각하시면 되겠죠. 우리가 회로를 on off, 즉 개폐를 하거나 또는 접속을 변경하는 경우에 주로 사용하는 입력 기구를 보통 스위치라고 명명을 합니다. 그런데 스위치는 종류가 굉장히 많죠. 많은데 그 중에 우리가 몇 가지를 특징적으로 한번 분류를 해봤더니 복귀형 스위치가 있고요. 유지형 스위치 또는 검출 스위치라는 게 있더라, 이 얘기입니다. 자, 그랬을 때 보통 가정에서 사용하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시퀀스에서는 많이 사용하지는 않습니다만 아마도 여러분들이 가장 제일 많이 접하시거나 보셨을 스위치가 이렇게 생긴 스위치가 아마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해서 이런 스위치 아마 종종 많이 보셨을 텐데 이 스위치가 바로 우리 흔히 하는 말로 단극 스위치 또는 단로 스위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 여러분들 집에 보시면 가정에서 벽에 달려있는 스위치들, 그런 스위치가 바로 대부분 다 이런 스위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이 스위치는 여러분이 손으로 on 시키게 되면 스위치가 회로와 이렇게 연결이 되는데 그 손을 떼더라도 연결된 상태가 계속 유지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끌려면 손으로 off를 시켜야 꺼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스위치를 on이나 off, 즉 개폐작용을 하게 되면 그 상태가 계속 유지가 된다. 그래서 우리는 유지형 스위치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우리가 시퀀스 제어라는 건 자동 제어거든요. 자, 자동 제어는요, 가급적이면 손이 덜 가는 게 가장 좋겠죠. 우리가 on 할 때나 off 할 때나 계속 손으로 조작을 해야 된다면 자동 제어에 조금 위배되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우리가 시퀀스 제어에서는 이런 스위치를 물론 사용하긴 합니다만 그렇게 많이 사용하는 편은 아니고요. 바로 이제 시퀀스에서 가장 많이 쓰는 스위치가 어떤 스위치냐? 바로 복귀형 스위치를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복귀형 스위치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복귀형 스위치를 다른 말로는 수동 조작, 자동 복귀형이다 이렇게 부릅니다. 자, 요 말이 아주 중요한 얘기가 되겠죠. 조작할 때는 수동으로, 손으로 해야 된다는 얘기고요. 복귀는 자동으로 복귀를 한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아마도 이 스위치가 여러분들이 시퀀스를 공부하시는 데 있어서 가장 많이 접하시게 되는 스위치가 될 겁니다. 자, 이 스위치도요, 일반적으로 이제 on 작용과 off 작용을 해야 되니까 A 접점과 B 접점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저희가 아까 배운 것처럼 A 접점은 단자를 기준해서 위쪽에 그리거나 세로인 경우 단자를 기준해서 오른쪽에 그려지게 되면 A 접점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아까 봤던 A 접점하고는 약간 모양이 다른 것이 접점 가운데에 볼록 뿔이 하나 다 나와 있네요. 자, 요 뿔이 바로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손으로 눌러야 된다라는 뜻이에요.